태극신검 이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어떤 움직임이 생길 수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무한의 공간에서, 즉 위아래 없고 좌우 없고 동서남북 없는 공간에서 움직임은 어떠한 방향이든 가능합니다. 그렇죠. 따라서 직선이건 원이건 지그재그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러한 움직임의 형태는 거의 무한대일 수 있습니다. 밀도의 차이라는 경계가 생겨 여기저기서 끌어당기기 때문에 다양한 움직임이 발생할 것입니다. 수축과 팽창도 제각각이지요. 수축과 팽창을 알기 위해서는 미세한 덩어리로 이루어진 불변의 양을 지닌 입자들의 움직임도 알아야 하고, 그렇죠. 미세 입자들. 그래요. 중성자도 있고, 뭐, 쿼크도 있고, 그렇죠. 어떠한 힘의 공식을 사용해야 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보통 이러한 경우에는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제시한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인 E equal mc 제곱이 이용됩니다. 그 뉴턴의 법칙은 미세 입자들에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하죠. 그래서 보통 그래, E equal mc 제곱을 사용하죠. 여기서 m은 질량이 되고 c는 빛의 속도가 되고 E는 에너지가 됩니다. 에너지는 힘이죠. 그래요. 빛의 속도는 한 3억 미터 per s입니다. 그렇죠. 3억 킬로, 3억 미터를 간다는 거죠. 1초에. 그래요. 1000m가 1km죠. 1km죠. 1, 10, 100, 1000만, 10만, 한 30만 킬로 가는 거죠. E equal mc 제곱은 1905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에 의해 발견되었다. 이 식은 특수 상대성 이론의 주요 결과식으로 물체와 전자기 복사가 공간을 움직이는 방법 및 시간을 따라 움직이는 방법의 관계를 기술한다. 미세 입자들을 설명하는 거죠. 물질에 담긴 에너지의 총량은 물질의 질량에 빛의 속도의 제곱을 곱한 것과 같다는 것이다. 이것은 아주 작은 양의 물질이라 하더라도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래요. 동전 하나에 들어있는 에너지 양은 1945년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진 핵폭탄 두 개를 합친 것보다 훨씬 크다는 의미다.
그래요. 미세입자에서는 이 이론을 많이 사용하죠. 아인슈타인에 의해 알려진 이론은 두 가지죠. 특수상대성 이론과 일반 상대성 이론. 그래요. 그런데 에너지는 물체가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키는데 왜 빛의 속도까지 나오지 하는 의문이 당연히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요. 동전 하나에 정말 그 정도의 에너지가 있는지 입증할 길도 없습니다. 그러면 빛의 속도를 끌어들이지 않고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는 점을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자면 아예 시각을 바꾸어야 하는데 힘을 질량이나 거리, 빛의 속도와 같은 존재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존재들의 관계, 즉 비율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가정하면 어떠한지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그냥 아이디어를 한번 내본 거죠. 아이디어를 내본 거예요. 깊이 있게 연구한 건 아니고 생각해 본 건 아니니까. 물론 과학서적을 젊은 시절 안 읽어본 것은 아니지만 그냥 교양 차원에서 읽어보고 이런저런 생각한 정도니까. 그리고 실험을 또 그래 한 건 아니겠죠. 즉 물체와 물체가 밀거나 끌어당기는 속성, 즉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발생하였을 때 비율에 의해 결정된다면 중력의 법칙을 적용하면 다음과 같은 경우 모두 같은 힘이 적용됩니다. A의 경우 M1, N2, R 발견되지 않은 힘의 구성요소. 그리고 힘의 구성요소가 다 1이라 가정하는 거죠. B의 경우 1000, 1000, R 1000. C의 경우 그래요. 관계가 비례를 보면 다 1대 1대 1, 1대 1대 1, 1대 1대 1. 그래요. 모두 같은 힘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미세입자도 어떤가요? 무게가 작더라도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 무게가 아주 크지만 결국은 관계가 똑같으면 똑같은 힘이 나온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요. 질량이 작아도 경우에 따라서는 질량이 큰 경우보다, 물체들 간 질량이 큰 것보다 더 큰 에너지를 낼 수 있다. 관계에 의해서 힘이 발생하는 것이라면 그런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뭐 그걸 뭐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만들겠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뭐 아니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죠. 뭐 미래 깨달음이 있으면. 근데 지금은 연구할 게 많다고 그랬죠. 그래요. 지금 써놓은 글과 동영상을 손봐야 된다 그랬죠. 그래요. 이렇게 이거 다 손보는데도 한 10년 이상 걸린다. 그래요. 뭐 다 끝내고 10년 뒤에 또 진리나 진실에 대한 욕구가 있으면 연구할지도 모르겠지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위의 경우 중력의 법칙을 적용하게 되면 값이 모두 동일해집니다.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거나 위의 경우 관계에 의해 힘의 크기가 결정되면 이렇게 써야 되겠죠. 값이 모두 동일해집니다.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거나 미는 속성이 나타났을 때 힘을 구성하는 요소의 값은 다르지만 관계값이 같은 관계로 같은 힘을 드러나게 한다고 가정해도 핵분열이나 핵융합과 같이 미세한 물질들의 움직임으로 인한 막대한 힘의 원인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땅에 멈추어 있는 돌멩이는 손으로 끌어올려 놓으면 땅으로 떨어질 수 있는 능력, 즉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지니게 되고, 땅과 돌멩이 그리고 떨어져 있는 거리 관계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의 크기가 결정됩니다. 손으로 집어 올려서 놓기 전에는 움직일 수 있는 능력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멀쩡한 동전 속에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별도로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건 없다는 거죠. 그래, 동전 속에 에너지는, 멈추고 있는 동전 속에 어떠한 에너지도 없다고 하는 거죠. 이거를 쓰니는. 하지만 동전을 구성하는 물질에 조작을 가하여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지니게 하면 물질들의 관계 속에서 움직이는 능력과 움직이는 능력의 크기가 나타난다고 보아야 합니다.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하면 질량이 작더라도 경우에 따라서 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이겠죠. 핵폭탄이나 수소폭탄의 원리 역시 이와 같이 볼 수 있습니다. 핵분열이나 핵융합이라는 조작 없이는 거대한 에너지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핵분열이나 핵융합이라는 조작을 통해 미세한 물질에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을 때 미세 물질들 간의 관계 속에서 거대한 에너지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멀쩡한 동전이 엄청난 에너지를 품고 있어서 폭발할 염려는 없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요. 그런데 발견되지 않은 힘의 구성요소 K는 무엇인가 하는 부분이 남습니다. 질량, 거리는 뉴턴에 의해 언급되었는데 언급되지 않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공간의 밀도입니다. 공간 속에는 물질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지만 이미 과학적으로 물질이 존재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구를 둘러싼 공간 상태만 하더라도 산소, 질소, 아르곤, 헬륨들의 물질이 존재합니다. 또한 우주의 뿌리 힘의 잔재인 에너지 힘 역시 존재합니다. 따라서 일정한 공간 속에는 물질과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으니 밀도가 존재합니다. 그러면 밀도가 높으면 중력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에 반비례하여 감소합니다. 그렇죠. 이는 실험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명확합니다. 돌멩이가 공기 속에서 떨어지는 것과 물에서 가라앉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언급한 내용을 식으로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F equal KR분의 M1 곱하기 M2 곱하기 A분의 B. K는 밀도를 가리킨다. A와 B는 밝혀지지 않은 요인이다. 그리고 중력의 법칙, 뉴턴의 중력의 법칙은 R제곱이 들어가고 M1제곱, M2제곱이죠. 여기 주석이 있죠. 6. 우주의 뿌리 힘의 잔재. 주석을 볼게요. 빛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가능하다. 우주 뿌리의 힘은 뭐라 했죠? 절대자의 마음이 변해서 된 것이 그래요. 절대자의 마음이 변해서 된 것이 우주 뿌리의 힘이다. 불변의 몸이 처음부터 있었던 것은 아니다. 절대자의 마음에서 불변의 몸이 그래요, 드러난다. 그때 가해진 힘이 우주 뿌리의 힘이다. 우주 뿌리의 힘은 그래요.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을 수 있다 그랬죠. 볼게요. 빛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가능하다. 그러하기에 태양광을 에너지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태양광은 뭔가요? 빛을 에너지로 바꾸는 거죠. 빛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가능하죠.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인 알파 센토리우와 태양의 거리는 빛의 속도로 움직여도 4.3년이 걸리는 거리에 있다. 굉장히 먼 거리에 있죠. 빛의 속도로 달려도 4.3년이 걸리죠. 한번 가는데. 현시대 인간의 기술로 만든 도구로 알파 센토리우에 갈 경우 6만 년 정도 걸린다고 한다. 그래요. 그러한 별의 빛을 볼 수 있는 원인은 무엇인가? 우주의 뿌리 힘의 잔재는 우주 공간 어느 곳에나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빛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우주의 뿌리 힘의 잔재 때문이라고 하죠. 우주의 뿌리 힘이 다 사라진 것이 아니다. 남아있다. 우주 공간에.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죠. 그러하기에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는 별도 에너지가 빛으로 전환하며 지구에 도달하기에 지구에서 별을 볼 수 있는 것이다. 즉 빛이 우주의 뿌리 힘의 존재를 증명하는 근거가 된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태양을 보죠. 태양빛. 그 빛은 태양에서 나온 거냐 아니냐 이거죠. 태양에서 나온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글을 쓴 이는 태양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우주 공간에 널리 우주 뿌리의 힘의 잔재가 남아 있기 때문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별에서 빛이 나오는 게 아니라 혹은 또 태양에서 빛이 나오는 게 아니라 태양의 온도가 올라가면 우주 공간에 있는 우주 뿌리의 힘의 잔재를 자극하면서 그 에너지가 빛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밀도가 높으면 중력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에 반비례하여 감소합니다. 이는 실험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명확합니다. 돌멩이가 공기 속에서 떨어지는 것과 물에서 가라앉는 것만 보아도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 언급한 내용을 식으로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죠. 뉴턴은 실험 결과 물체들의 질량의 비례 A, B는 밝혀지지 않은 요인이겠죠. 거리에, 질량에 비례하고 KR. 이 식도 이 식이 잘못된 거죠. 그래요. 잘못된 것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면 이렇게 식을 쓸 수는 없는 거죠. 어떻게 식을 써야 될까? 연구를 해봐야 되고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 따라서 여기에 제시한 이론에 의해 만들어진 이론은 아니고 그냥 임시로 만든 식이에요. 즉 임시로 만든 식 이렇게 적어줘야 되겠죠. 만들어 본 식. 그래요. 제대로 된 식을 만들려면 관계에 입각해서 만들고 여러 실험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뉴턴은 실험 결과 물체들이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하는 것이 아니라 물체들이 질량의 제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고 가정하고 부족한 부분을 메꾸기 위해 중력상수 G를 실험을 통해 구하여 법칙을 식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 법칙은 어느 정도 질량을 지닌 물체들 사이에만 적용되고 미립자들 사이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면 질량에 따라 적용되는 법칙, 즉 섭리가 바뀌는 것일까? 아니면 하나의 법칙이 있는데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일까? 후자가 맞을 것 같긴 하다만 연구가 시간이 없으니 뒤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지우는 거죠. 좀 필요 없는 말들 같아서 다 지우는 거예요. 잘 맞지도 않고. 하나의 이러한 견해에서 구하는 관계에 의해서 구하는 것은 하나의 법칙을 발견하는 어떤 바탕이 될 수는 있겠지요. 공간의 상태는 밀도의 차이로 인해 동일하지 않겠으나 미립자 사이에 존재하는 공간의 상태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립자 간에 다른 미립자끼리 공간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라면 질적으로 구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탐구하자면 저항이 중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아야 하는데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래요. 더욱 정확하게 알자면 중력의 법칙을 일일이 살펴봐야 하는데 이는 번거로운 일이니 이 정도로 머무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미세한 불변의 양의 덩어리들도 관계 속에서 서로 밀거나 끌어당길 수 있기 때문에 수축 팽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까지 언급한 단계가 무극 1단계입니다. 물론 위의 과정도 더 깊이 연구하면 세분화하여 명칭을 붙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냥 무극 1단계는 이 글을 쓰니가 임의로 정하여 규정한 것이지요. 그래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